나름대로 뭔가 이 포의 멱을 내가 막아보겠다. 근데 뭔가 본인이 갇힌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막으러 온 것 같은데 오히려 포로가 된 것 같아. 나가시면 됩니다. 외통입니다. 나가시면 됩니다. 귀마 대 귀마 후수. 자, 면포 놔주고 이제 같이 상을 올리고 차를 한 칸 올렸는데 차대를 할 수도 있고 궁을 내려서 반대쪽으로 돌아가서 여기를 노리러 올 수도 있고. 자, 몇 번 기본수예요 이게? 자, 몇 번 기본수냐면 42번 기본수입니다. 약화시켜 놓고 세 번째 줄에 양차를 이렇게 갖다 대는 42번 기본수, 제가 좋아하는 포진이죠. 자, 수순이 정확해야 돼요. 차가 여기로 넘어왔을 때, 차가 여기로 갔을 때 이렇게 지키는데, 여기는 이제 원래 상으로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가 이렇게 둔 건데 차가 멱을 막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묶여있던 병이 이렇게 튼튼하게 지켜지면서 이런 식으로 세 번째 줄을 이제 한나라가 잡아주고, 불편하다고 해서 이걸 만약에 차대를 요청하게 되면 차대가 되고 난 다음에 여기 있는 졸이 노출되죠. 네, 그리고 이렇게. 그러니까 뭐 차가 먼저 와서 차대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, 올렸다는 거는 뭐 중포를 하겠다는 겁니다. 자, 차의 고향 사선을 먼저 올라가 줍니다. 할 일이 많아요 여기서. 지금 당장에는 차가 왜 사선에 올라갈까? 지금 왜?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중반전을 도모하는 거죠. 중반에 튼튼하게 차가 올라왔네. 여기로 와서 그거 하려고 하신 거예요. 중반에 좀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얘가 이렇게 빨리 올라왔는데 제가 틀어버리면은 여기 왔다가, 아니면은 제가 뭐 공을 틀었다 그러면 상대가 막 이쯤 오겠죠. 그리고 여기 와서 이렇게 귀찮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그냥 간만 볼게요. 올려놓고 여기를 보는 거죠. 어떻게 두는지 보는 거죠. 보통은 이제 두 칸 늘어서 가지고 여기 양득을 노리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. 거의 대부분이 열의 아홉은 그렇게 두고 나머지 열의 하나 정도가 중포를 많이 하세요. 근데 중포가 틀린 건 아닌데 너무 어려워요. 이 모양에서는. 한나라 막 궁성이 지금 우영인 상황이거나 모양이 되게 안 좋으면은 중포가 너무 좋을 수 있죠. 근데 지금 한나라 모양을 보면은 중포가 온다고 해서 막 위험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, 자, 양포 분할을 빨리 해줘야 돼요.
왜냐면 나중에 이 포가 일선으로 가서 차를 노리면 차가 갈 수 있는 자리가 여기랑 두 군데인데 거기도 포가 있고 양차가 있네? 무섭지 않나요? 지금 차가 여기 있는데 포, 포, 양차. 뭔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? 되게 위협적인 포진입니다. 상을 잡으러 와라. 뭐 그런 뜻이에요. 상을 잡으러 오면 저는 이거 먹으려고 했는데 차달라. 자, 마가 걸렸는데 내 차를 먹겠네. 한 마리 걸리네. 차를 그냥 죽이는 건 아니죠. 뭔가 너무 성급한 것 같아. 차를 죽인다는 거는. 그러면 마가 그냥 죽어버리는데, 그러면은 말을 먹고, 그러니까 일단 피해두고 먹을 때 차가 빠지는 거지. 이쪽 차가 못 나오게 일단은 빠져서 막아두고 여기로 도망갈 수 있네. 이렇게. 야, 상대 판단 좋았어. 상 빼가지고 와, 판단이 너무 좋았네. 말을 빼서 이렇게 차를 먼저 달라. 잡으러 오면은 이렇게. 근데 그거는 여기로 가서 포달라 그러면 망하네요. 이건 아니고 일단 뺍시다. 빼서 어차피 견마만 안 빼면 되는 거잖아. 차가 왔을 때 견마로 가면은 반대쪽으로 가니까, 어허, 야, 여기로 올 줄 알았는데 고! 여기는 포가 이렇게 넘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초에서 이렇게 넘어서 달라고 하더라도 동급이니까. 마먹고 죽어도 본인도 본인 포도 죽으니까 결과적으로 마포되니까.
네, 세 번째 줄. 지금 상대가 머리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8000판이면 고인물. 머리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나름대로 뭔가 이 포의 멱을 내가 막아보겠다. 근데 뭔가 본인이 갇힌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막으러 온 것 같은데 오히려 포로가 된 것 같아. 이거 올리고요. 내리면 갈 데가 없으니까 당장에 지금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때리고, 아, 때리고가 아니고 올리고. 상달라, 마달라. <laughs> 차를 우측으로 빼고 포화 장군. <laughs> 네네, 맞는 말이긴 한데, 아, 일단 지금은 상이 있어가지고. 아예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. 아주 쉬워 보이는 모양이지만 사실은 전혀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제가 볼 때는. 제가 볼 때는 이게 쉬운 모양이 아니에요. 안전하게 갑시다. 이쪽 포를 쓰고 싶은데 외통이 살아있기 때문에 차가 여기 오는 거 막은 거구나. 올리고요. 다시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네, 지금은 사실 초가 지금 둘 게 없습니다.
초 남았습니다.
대를 하자. 그러니까 마대를 하자. 마대. 토를 먼저 던지면 어떻게 돼요? 포를 먼저 던져 놓으면 별 수가 없어 보이는데 어렵게 가자. 어렵게. 좀 꼬아서 어렵게 가자. 차로 먹어달라는 거예요. 자, 일단 점수상으로 지금 손해를 많이 봤어요. 2.5점 이기고 있는데 점수상으로 손해는 많이 봤습니다. 나중에 상이 또 뜰 수도 있고. 자, 상장 막아주고. 자, 돌아옵니다. 되게 쉽게 봤었는데 아까 그냥 마대만 했으면 되는데 <laughs> 뭘 그렇게 어렵게 생각했을까?
멱을 막아보고, 자, 일단 상장을 미리 막았어요. 야, 이거 왜 잘 안 풀리냐? 와, 이거 안 풀린다. 아, 역전당했네요.
10초 남았습니다.
0.5점. 왜 그 자리를 갔을까? 여기 오는 건 말이 안 되잖아. 왜 거기를 갔을까? 드디어 막아 빠졌네. 자, 쫓고 졸달라. 거기서 차대 요청을, 차대를 받으면 안 되겠죠. 상대가 아주 날카롭게 차대 요청을 했는데 안 해주죠. 더 좋은 자리가 있으니까. 다음에는 이제 상장이 있겠는데, 자, 이제 말을 먹으면 차장의 외통이기 때문에 뭐 상장 정도? 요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상장이 없어졌네요. 깔끔합니다. 저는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척 하다가 왼쪽으로 갈 거예요. 아, 자, 이거는 이제 포를 달라 그러면 꼼짝없이 죽은 것 같아요. 네, 안 먹을 수가 없죠. 네, 7점짜리니까. 그리고 취해주고 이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네, 기권하시겠죠. 수고하셨습니다.